지구의 날은 매년 사월 이십이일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알리는 날입니다. 현재 지구는 기후변화와 오염 등 여러 위협에 직면해 있어요. 지구를 위한 우리의 작은 실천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재활용, 에너지 절약 등 작은 실천으로 지구를 보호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함께 지구를 지켜요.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생태계의 작은 수호자 꿀벌. 땅은 우리가 살아가는 소중한 터전. 바다는 지구의 소중한 생명터전. 너무 예쁘잖아. 퍼즐 맞추기 시작! 이건가? 이거다! 땡!
Nope.
여기. Good! 좋아! 합격! 마지막 완성! 퍼즐처럼 작은 실천이 모여 지구를 지켜요. 바이바이.